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일 장 일 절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봉독은 일 절부터 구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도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의 장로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백성 이스라엘을 목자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여부스 땅에 있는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인생에서 나름대로 성을 쌓고 그 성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이제 오늘은 다윗의 이야기를 오늘부터 쭉 이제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이제 다윗을 봅니다. 어, 어제 사울의 그 사울에 대해서는 어, 다른 것들을 다 빼먹고 그냥 사울이 비참하게 죽는 장면만 그냥 그렇게 죽는 장면만 그렇게 이렇게 소개하고 어, 빨리 다윗으로 넘어가는 어, 그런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굉장히 중요하게 그렇게 쭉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이제 이 역대기 저자가 하고 있습니다. 에, 특별히 오늘 다윗을 이렇게 소개하면서 역대기 기자가 강조한 것이 있는데, 다윗이 단지 유다의 왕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왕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후손들, 그때는 유다 지파가 중심이 되었고 나머지 지파는 거의 이렇게 좀 세력이 없는, 포로기 이후에는 유다 지파가 중심이 되었던, 그렇지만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왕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강조되, 강조하면서 후손들이 하나 되게, 하나 되, 하나 되는 하나님 안에서 성전 중심으로 이 후손들이 하나 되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어떤 마음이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은 세 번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어, 사무엘에게 기름을 받았습니다. 기름 부음을. 두 번째는 이제 유다 사람들, 유다 장로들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헤브론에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장로들이 헤브론까지 와서 이스라엘 장로들에게도 그렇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장로들이 헤브론으로 와서 헤브론으로 와서 기름 부음을 딱 이제 받는 장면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우리도 유다 지파는 아니지만 우리도 왕에 가까운 혈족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절 보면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울이 왕이었을 때 일종의 군대 장관처럼 그렇게 출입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장로들이 헤브론에 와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왕도 우리와 가까운 혈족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왕이 어, 사울왕 살아계실 때 이스라엘을 거느리셨습니다. 또 왕은 여호와께서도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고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왕이 우리와 가까운 혈족이다. 두 번째, 사울왕이 살아계셨을 때도 이스라엘을 거느리셨다. 이렇게 리더십을 발휘하셨다. 세 번째, 하나님도 하나님도 왕의 리더십을 인정하셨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이, 이 말, 말 속에서 그러면 왜 진작, 왜 진작 사울 왕이 죽었을 때 바로 와서 그렇게 다윗에게 넙죽 엎드리고 넙죽 엎드리고 다윗, 다윗 이렇게 다윗을 다윗이 왕이 될 이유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그 이유를 다윗이 왕이 되는 이유를 분명히 이렇게 아, 알매도 불구하고 왜 사울이 사울 왕이 죽자마자 바로 와서 그렇게 다윗, 다윗에게 무릎 꿇고 우리의 왕이 되게 해달라고 하지 않고, 이게 상당한 시간이 지난 이후의 일입니다. 어, 사울, 사울 왕의 그 아들이었던 어, 그 므비보셋을 통해서 어, 나름대로 또 왕국을 세워서 바로 다윗을 인정하지 않고 어, 그렇게 한참 동안 있다가 어, 그 세력마저 다 그냥 그렇게 희미해지고 무너지고 나니까 그제서야 와가지고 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랑 가까운 혈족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옛날에 왕이 우리를 거느리고 사울왕 살아있을 때 이렇게 리더십을 발휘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좀 봐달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께서도 왕의 리더십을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그제서야 와가지고 그렇게 일종의 어떻게 보면 아부하면서 우리를 받아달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사실. 그런데 다윗이 이들을 받아주는 것입니다. 이게 다윗이 참 위대한 것입니다. 다윗은 힘이 있었습니다. 사울 왕이 딱 죽은 이후에 헤브론을 중심으로 해서 유다 사람들의 기름 부음을 받고 유다의 왕으로 딱 된 다음에 힘이 있었습니다. 저 북쪽 지파는 이제 사울 왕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보면 에, 물론 나름대로 단합해서 있었지만 힘이 없었습니다. 무력으로 얼마든지 저 북쪽 지파를 쳐부수고 통일왕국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어, 자기들에게 자기에게 이렇게 복종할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다리는 그런 다윗의 모습이 여기 봅니다. 왜 기다렸을까요, 다윗은? 그것이 하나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절 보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라고 한 다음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다윗은 기다린 것입니다. 사울은 말씀보다도 자기가 어떻게 자기 방법대로 막 두려우니까 자기 왕권을 빼앗길, 빼앗길까 봐 두려워서 자기가 자기 방법대로 그냥 무당에게 가서도 막 그냥 물어보기도 하고 자기 방법대로 막, 어, 하나님이 기름 부음, 기름 부었던 다윗을 막 죽이려고도 하고 자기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 뜻 말고 자기 뜻대로 막 했다면 다윗도, 다윗은 자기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평화롭, 평화롭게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이것이 다윗과 사울의 근본적인 차이였습니다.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힘으로 무언가를 할 때는 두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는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울처럼 자기 힘으로 뭔가를 하려면 아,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하면서 초조하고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두려움의 종노릇해서 그냥 무당에게 부적까지 사는, 그러나 하나님만을 바라보면 내가 하나님 뜻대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가장 선한 일로 인도해 주시겠지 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가장 위대한 점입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이 다윗의 모습. 그래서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라고 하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게 한 하나님은 아, 다윗이 내 마음에 참 합한 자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이유가 바로 이렇게 하나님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다윗이 이렇게 이제 통일 왕국의 왕이 된 이후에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확 옮겨버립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이 중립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까지 예루살렘은 아무 지파도 살지 않고 오히려 이방인이었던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어서 일종의 북쪽 지파와 남쪽 지파의 완충지대로서의 역할, 즉, 즉 우리나라로 보면 저 북쪽과 북한과 남한 그 사이에 그 디엠지 구역이 있지 않습니까? 어, 완충지역, 일종의 그런 완충지역을 하는 곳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거기에 수도를 세움으로써 어떤 지방색을 하나도 띠지 않고 중립적인 곳에 수도를 딱 세움으로써 하나됨을 이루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어, 어떤 본거지였던, 자기 세력의 본거지였던 헤브론을 과감히 포기하고 하나됨을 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겨버립니다. 그래서 그 여부스 족속을 다 이렇게 전쟁으로 빼앗아 시온성을, 시온성을 빼앗아서 그렇게 어, 다윗성이라고 이름해서 빼앗아 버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됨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것을 포기해버립니다. 자기의 기득권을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 행동해야 할 때는 과감하게 행동합니다. 기다려야 할 때는 계속해서 기다리지만 이것이 행동해야 할 때면 두려움 없이 그냥 행동해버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강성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 구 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왜냐하면 다윗은 사람 눈치를 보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다려야 될 때는 기다리고 행동해야 될 때는 행동하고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됨을 위하여 자기의 그 기득권을 다 포기하고 자기의 소유를 다 포기하고 하나님 뜻대로 나아, 나아갔기 때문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셨습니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점점 강성하여 졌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에게 많은 충성스러운 용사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일 절부터 십구 절 그리고 그 이후에까지, 예, 내일 볼 본문까지 다윗을 도와줬던 충성된 일꾼들이 쫙 소개됩니다. 삼십 용사들이 쫙 소개됩니다. 그래서 그 일례가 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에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우두머리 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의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라고 하니까 이 다윗의 충성스러운 용사들이 블레셋 사람의 그 진영을 뚫고 가서 거기서 우물물을 떠다가 주는, 다윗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럴, 그럴 정도로, 그럴 정도로 충성된 그 용사들을, 용사들을, 용사들이 다윗을 도와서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세웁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것은 하나님이 그 충성된 용사를 다윗에게 붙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나는 이렇게 도와줄 사람도 없고 나는 가진 게 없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 일을 못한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뜻대로 하는 사람에게 도와줄 사람을 붙여주시는 원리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겠다고 그렇게 마음먹고 하나님이 기다리라고 하면 기다리고 행동하라고 하면 행동하고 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면 그걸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시고 그리고 어떤 물질도 붙여주시고 어떤 환경도 주장해 주시고 그 원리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라고 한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할 용사들을 붙여 주셨다. 바로 이것입니다. 어, 어떤 환경을 핑계대지 말고 나는 이것도 없고 나는 저것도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하기에 참 어렵습니다 라고 하는 어떤 이런 어떤 이런, 이런 마음 자세보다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나아가라고 하면 나가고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두려움 없이 할 때 이 모든 것들이 더해지는 복스러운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역대기 기자가 다윗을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사울과 달랐던 것은 자기 뜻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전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찾아서 행했다는 것, 하나님의 뜻을 순종했다는 그것을 오늘 역대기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고 그래서 다윗이 점점 강성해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또 다윗에게 용사를 붙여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더해지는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경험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